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 자, 그룹의 정체성 정립의 마지막 퍼즐이 리보세라닙의 상업화 성공이죠. 자, 오늘 이제 무상증자 시행한 구체적인 배경은 무엇이고 향후의 전망은 어떻게 될까요? 자, 오늘도 프로그램이 15만 주 정도 나왔고요. 공매도가 32만 주 매도 물량이 나왔습니다. 자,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에 이제 무상증자 결정이 이사회결의 위에 이제 공시로 이게 나왔던 부분들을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그에 대해서 이제 오후에 이제 계속 이제 무증 관련되는 기사가 많이 나왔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과거에도 뭐 무상증자가 있었는데요. 이 결국 이제 바이오 쪽에서 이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 압박을 이제 해결하기 위한 부분과 이제 주주 환원 이런 부분들이 이제 같이 이제 진행되는 어떤 무상증자들이 보여지죠. 규모는 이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뭐 100주 정도 갖고 있는 주주들한테 다수 정도 주니까 거의 뭐 주식 배당식의 어떤 흐름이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회사는 이제 작년에 유증을 했기 때문에요. 유보율 자체가 지금 1500% 정도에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후에도 이제 계속 이제 주주 친화적인 어떤 주식 배당, 무증 관련되는 어떤 여력은 여전히 뭐 가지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이번 주 이제 월요일 날 NDA 관련되는 부분에서 본심사로 진입했던 이 파일링 어떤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결과도 좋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아침에 한 17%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급격하게 나왔던 이제 공매도 프로그램 매도 이런 것들 때문에 주가가 많이 빠졌죠. 그리고 이제 무분별하게 대규모로 자양되고 있는 이 공매도에 관련되는 어떤 경고 메시지다. 예, 뭐 이런 어떤 이야기들의 어떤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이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이제 이 무증을 하게 되면 무증을 받기 위해서 이제 기존 주주들이 이제 대차 거래를 통해서 빌려뒀던 부분들을 좀 요구를, 상한 요구를 하면 단기간에 또 갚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주가 상승하고 겹쳐버리면 뭐 숏 커버링이라든지 숏 스퀴즈까지 나올 수 있는 어떤 상황이 이제 이 무증과 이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에는 연결고리가 그렇게 돼 있죠. 근데 뭐 상환을 뭐 안 한다 하더라도 나중에 이제 무증받은 부분들은 이 대차 거래를 통해서 했던 부분을 상환받을 때 그 부분까지 주식은 다 받기는 받는데 이 절차가 좀 피곤하니까 대부분 뭐 상환에 대한 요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공매도 이제 대응 방향으로 많이 좀 쓰는 편이죠.
그래서 공매도 잔고도 지금 이제 620만 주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2019년도에 이 공매도 수준입니다. 주가가 이렇게 많이 저점에서 그 당시 이제 숏스퀴즈도 나왔을 때 당시 어떤 공매 잔고 수량이 한 620만 주 정도, 그거 거의 비슷한 어떤 흐름이고요. 그리고 주가가 이제 상향할 때마다, 이건 올해뿐만 아니라 그 뒤에 이제 공매도가 사실은 이제 숏스퀴즈가 당하면서 2019년도에 좀 데미지가 있었는데 2020년도, 21년도, 22년도에도 이제 장기적인 어떤 박스권 흐름이 나오면서 주가가 이제 사실 코로나 기간에도 바이오 제약 관련된 섹터가 굉장히 흐름이 좋았는데 굉장히 제한적인 흐름이 나오고 이제 뭔가 이슈가 나올 때마다 계속 이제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들이 나오면서 이 주가를 어떤 내리 누르는 형태가 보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회사는 이제 NDA 신청에 대해서 그 다음에 허가에 대해서 자신한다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이제 대차거래 잔고도 지금 1665만 주, 잔고 규모가 이제 5087. 그러니까 이게 수급이 좀 변하려고 하면 대차거래도 이제 작아져야 되고요. 이 공매도가 이제 그 잔고가 이렇게 줄면은 자연스럽게 뭐 대차거래 잔고도 주는데, 최근에 보면 대차거래 잔고가 체결이 더 많이 좀 되고 있죠, 상한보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처럼 지금 해소되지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매도 세력과 어떤 전쟁 관련된 어떤 기사들도 오해 많이 나왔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이 라덕연 일당의 어떤 이제 주가 조작과 이 유사한 어떤 방법으로 HLB 주가에도 이런 부분들의 의혹이 있다. 그래서 이제 주주연대 대표가 이 고평가되어서 이제 높은 주가에서 공매도를 하는 것이 보통 정상인데, 최근도 그렇고 지금 이번에도 보면 이 공매도 평균 단가가 고점이 아니라 계속 내리면서 이렇게 주가를 밀어냈다는 거죠. 그래서 평균 단가가 33,000원이니까 당일 시초가의 어떤 36,000원대 고가가 36,700원이라면 이런 부분들도 일단 내리기 위한 어떤 흐름에서 공매도가 계속 진행되었다. 그리고 공매도 제도 자체가 불법이라기보다는 공매도야 뭐 지금 제도적으로 필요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특별하게 이제 국내에서는 이제 이런 바이오 쪽에 수급이 약한 쪽의 종목들에 대해서 어떤 모멘텀이 있어도 이렇게 찍어내리는 어떤 흐름들이 있고, 그리고 이 공매도 형태가 어떤 시세 조정에 관련될 수 있는 프로그램과 업템률 관련되는 부분을 프로그램하고 이용해서 하는 부분이라든지, 업틱률도 사실은 이제 뭐 화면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만, 이게 또 시장 조성자 같은 경우에는 12가지 조건으로 업틱률 제외 사항이 있죠. 그러니까 프로그램과 같이 이렇게 때려지는 어떤 물량들에 대한 의혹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최근에 또 이제 금감원 같은 경우에도 저번에 제가 한번 기사 한번 보여드렸습니다만, 이런 무차입 관련되는 부분들까지도 이제 이 부분들이 이제 적발이 되고, 제재를 당하는 어떤 부분이 있고, 그리고 외국인들과 기관의 어떤 공매도 상환 기간은 사실상 무제한이죠. 그러니까 계속 이제 주가가 내려갈 때까지 공매도를 칠 수 있는 어떤 이런 어떤 그 차별적인 어떤 부분들이 더해져 있기 때문에 계속 이런 어떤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들이 압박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불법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들도 포착하는 사례가 좀 있었고, 그래서 이제 금융당국도 HLB 관해서 공매도 현황부터 일단 한번 살펴보겠다. 이런 이야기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이 어떻게 또 향후에 이야기가 나오냐에 따라서도 또 영향이 또 줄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 벨에서 나왔던 기사를 보면, 진양곤 회장이 이제 바이오 쪽 말고도 좀 안전적인 어떤 이제 그룹의 어떤 시가 총액이라든지 성장을 위해서 단일 파이프라인의 그 위험성을 여러 이제 M&A를 통해서 파이프라인도 확장을 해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 성공 가능성이라든지 성과가 나오기까지 돈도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상당히 많이 걸리는 어떤 비즈니스다 보니까 이 B2C 형태로 리테일한 어떤 부분에서 이제 이 부분들을 하는데 성과는 사실 잘 안 나고 있죠. 이 중심이 되고 있는 게 HLB 글로벌이죠. 2018년도에 이제 HLB 쪽에 들어오면서 넥스트 사이언스로 바뀌었다가 또 이제 글로벌로 이름이 바뀌어 있는데요. 본래 이제 동원이었기 때문에 뭐 강원도 쪽에 이제 탄광 쪽 사업을 하다가 해외 유전 개발, 뭐 골재, 바다, 뭐 이제 해사, 채취 이런 것들을 주로 했던 기업인데, 이후에 이제 이 부분 리테일 사업을 좀 전개를 하고 있죠. 그래서 화장품이라든지 그 다음에 꼼프차 관련되는 부분, 그 다음에 또 이제 코덱스에 상장되어 있는 이 HLB 사이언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이런 부분을 또 해결하기 위해서 또 인수합병들을 했죠. HLB 글로벌은 2018년도에 이제 그룹 편이 되어 있는데, 진양곤 회장이 이제 6%의 어떤 지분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밑에 프레스코라든지 또 최근에 또 TI 코퍼레이션, HLB 사이언스, HLB 생명과학 이런 B2C 관련되는 부분들을 통해서 리테일한 어떤 성과를 거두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성과는 좀 이제 결국 안 좋아지고 있죠. 2019년도부터 보면 매출액은 좀 증가했는데 2020년도부터 코로나 기간 동안에 계속 적자입니다.
근데 이제 체질 개선을 위해서 또 이제 지난 1월 달에 TI 코퍼레이션 일종의 이제 미디어 커머스 관련되는 부분을 통해서 활용도가 좀 있게 만들고 있는데요. 그래서 HLB 그룹 전체적으로는 생존할 수 있는 어떤 전략들을 계속 이제 하면서 M&A를 통해서 이 부분들을 하고 있는데, 자, 올해 이제 흑자 전환 어떤 기대감이 있는 상태에서 이 부분이 좀 어떻게 되느냐, 이게 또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해외 사이트에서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면, 한국만 유독 이렇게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이 많은 게 아니라 미국도 공매도가 많거든요. 이제 나스닥에서 이제 숏 관련되는 부분이 가장 많이 나오는 데가, 예, 요 뭐 카바나는 이제 이 코로나 때 이제 온라인 이제 그 중고자동차 유통 관련되는 회사인데, 여기가 주가가 많이 급락했다가 최근에는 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보시게 되면 주가가 이제 월봉을 보시게 되면, 예, 한참 올라갔다가 이렇게 주가가 한참 떨어졌죠. 이러다 보니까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들이 많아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코로나의 어떤 상황들이 이제 엔데믹으로 바뀌면서 바뀌는 흐름인데, 여기서 이제 뭐 잘 살펴보실 만한 어떤 사이트가 요 사이트에서 핀비즈에서 이제 이 short ratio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정상적이지 못한 어떤 상황 같으면은 이게 한 2가 넘어가거든요. 2 미만은 뭐 적정하다. 그래서 한 공매도가 가장 많은 게 1.47입니다. 예, short ratio 비율 자체가요. 그러니까 요 정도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제약 쪽에서 최근에 가장 잘 나가고 있는 일라이릴리를 보시게 되면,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예, 가장 이제 장기적으로 지금 올라가 있는 종목들이죠. 예, 올해 주가 흐름들도 지금 연초 대비해서 상방을 계속 이제 하고 있는 어떤 종목인데요. 여기도 이제 숏 그 ratio가 1.73이니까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예. 예. 아까 제가 가장 많다는 이제 카바나 같은 경우에도 1.47이거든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보시게 되면 이 뭐 그 나스닥이라든지 뉴욕 증시에서 이제 상장돼 있는, 근데 특이한 거는 이제 해외 쪽 같은 경우에는 종목도 개별 종목도 있습니다만, 이래 뭐 이제 석스라든지 TQQQ라든지 뭐 이게 요런 것들, TQQQ, 예, SQQQ 요런 이제 ETF 관련되는 부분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테슬라 관련되는 부분들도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뭐 뉴욕 증시에는 이게 뭐 이 소프트웨어 회사라든지 요런 쪽 블록체인 관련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뭐 반도체 쪽에서는 AMD라든지 뭐 팔란티어라든지 요런 IT 쪽 어떤 종목들이 여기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바이오 쪽의 어떤 특화되기보다는 여러 이제 종목들로 이제 공매도를 친다고 하는 게 미국의 어떤 흐름이고, 여기는 제재도 막 무차입 공매도 당하면 벌금이 뭐 500만 달러고, 예, 뭐 20년 동안 영업을 못하고 이렇게 강한 어떤 부분들이 있는데 비해서 국내는 유독 이제 삼성전자도 뭐 일단 공매도가 많습니다만, 한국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쪽에 관련되는 유독 그런 어떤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 압박이 이 많은 부분들이 좀 특징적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 글로벌 시장으로 이제 국내 어떤 바이오 텍들이 나오고 이제 한지가 2015년 한미약품의 이제 라이센스 아웃 이후로 이제 각광을 받으면서 거의 한 8년, 9년? 그리고 코로나 기간에도 뭐 SK라든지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독자적인 이제 그 코로나 치료제라든지 백신 관련되는 개발도 성공을 하고 FDA 이제 승인되는 어떤 치료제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 한국의 이 제약바이오 관련되는 부분들이 글로벌하게 어떤 넘어가는 과정에서 이런 수급 압박이 유동성의 어떤 부족과 더불어서 계속 이게 나오고 있는 게 상당히 좀 아쉬운 거죠. 유동성이 풍부한 때 같았으면 최근에 어떤 5월 달에 이제 NDA 신청이라든지 이 본심사 승인에서 요런 어떤 캔들은 나오기가 상당히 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제한적인 어떤 수급이 없는 상태에서 특히나 이제 외국인들이 구사하는 어떤 전략 중에서 이 공매도를 통한 어떤 전략들을 많이 구사를 하고 이런 부분을 좀 막아줄 수 있는 이제 기관들은 오히려 같이 더 팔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뭐 개인들 입장에서는 이 납득이 안 된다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카톡방에서도 많이 있고 전화 오시는 분들도 있던데요. 이게 뭐 지금 현재 상황 일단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이 프로그램 쪽에 어제하고 그제보다는 줄었습니다만 여전히 15만 주로 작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들하고 이제 기관들은 조금 오늘도 매수를 해줬는데 무증 관련되는 이슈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상승폭은 장중에 이제 한 32,250원대까지 올라가고 난 다음에 한 32,000원대까지 오후에 좀 이어갔으면 조금 흐름이 괜찮을 건데 그 뒤에 다시 이제 원상태 부근에서 이렇게 쭉 이렇게 주가가 올라와서 한 31,000원대, 예. 그러니까 32,000원 정도는 올라가고 34,000원 정도는 되어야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을 확인한 어떤 주가 흐름인데 이 부분들을 쉽게 용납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수급 압박으로 계속 이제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 좀 한계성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오늘 이 거래온 순간 거래량이 보시면 무중에 관련되는 공시가 나오자마자 JP모간 쪽에서 물량이 계속 나왔습니다. 그래서 JP모간 쪽에서 15만 주 일단 이 매도 물량이 나왔던 부분들이 상당히 또 뭐 아쉬웠던 부분들이고요. 예. 그래서 이런 어떤 차원에서 오늘 항서제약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또 이제 캄넬리주맘 관련되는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반영을 안 하고 있습니다. 항서제약 입장에서도 캄넬리주맘의 어떤 이 글로벌 어떤 이제 그 품목으로의 어떤 발전을 좀 해야 되는 어떤 상황인데 여기도 전혀 이제 주가 흐름에서는 반영이 없었고요. 자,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들은 예, 32만 주로 전일보다 좀 줄었습니다만 여전히 두 자리 숫자대의 압박, 이게 비정상적인 거죠. 그러니까 특이하게 지금 HLB가 악재가 생겼다든지 그런 것도 아닌데 가장 중요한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R&D 가치가 계속 한 단계 한 단계 회사가 발표하듯이 milestone을 밟아가면서 지금 하고 있고, 내년 이제 5월달에 어떤 기대감을 가져야 되는 주가인데 오히려 이런 부분들이 이런 어떤 수급의 압박으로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부분이 상당히 좀 뭐 아쉽습니다. 그래서 예, 주가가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건 이해가 되는데 이게 더 떨어져 가지고 회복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요거는 작년하고도 조금 다르고 훨씬 이제 가장 올해 내년이 중요한 어떤 해임에도 불구하고 주가 수준이 이 장기 박스권 하단에서 머물고 있다는 부분들이 상당히 좀 아쉬운 부분이죠. 그리고 이런 차원에서 수급이 공매도 그 대차 거래는 계속 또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대차 거래 잔고가 이래 상한보다 이게 일단 우선 뭐 줄고 공매도가 이제 줄어서 숏 커버링, 그래서 이제 이게 감당 못하면 숏 스퀴즈 이렇게 가야 이제 수급으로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인데, 자, 그러지 못한 상황이 상당히 좀 아쉬운 부분이죠. 그래서 주가로 측면을 보면 남은 이제 목요일 금요일 날 일단 예, 오늘도 이제 이 3만원 밑으로 떨어지면서 회사가 이걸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빨리 이제 그래도 이사 결의해서 무중 관련된 소식을 내어서 3만원대 부분들은 이 이탈은 시키지 않았는데, 자, 이탈이 시키지 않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회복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첫 번째 음봉이 아니더라도 어제 나왔던 이제 음봉의 시가, 이 가격이 32,000원이죠. 그래서 지금은 이 32,000원이 박스권 중위값이죠. 34,000원과 30,000원대 이 가격 위로 올라가서 여기서 좀 횡보를 하다가 34,000원, 35,000원대 이 부분을 이제 어떻게 넘어가는지 이 부분들을 이제 계속 이제 시도를 해야 되는 어떤 수급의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제 뭐 그나마 거래량이 나오면서 예, 3일 동안에 거래가 나왔는데 이 부분을 얼마만큼 빨리 이제 극복하느냐에 따라서 중기적인 어떤 주가 흐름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자, 이 부분들을 좀 살피시면서 흐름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카톡방 입장 관련돼서 문의는 댓글로 남겨주시든지 아니면 제가 이렇게 그 영상 밑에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문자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